이번 영상 주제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체지방을 태울 수 있는 홈트레이닝 루틴입니다. 안녕하세요. 회원님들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지는 라일락필라테스의 윤성희 강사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층간소음 걱정 없이 체지방을 태울 수 있는 홈트레이닝 루틴입니다. 집에서 매트 하나만 있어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운동 들어가기 전에 몸에 열을 올리고 몸의 순환을 돕기 위해서 워밍업 동작을 한 가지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매트 끝에 두 다리 골반 넓이 십일자로 서시고 양손은 머리 위로 만세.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경추부터 하나씩 바닥으로 떨궈줄 거예요. 자, 손바닥으로 네 걸음 걷고 내려가셨다가 어깨 아래 손바닥 위치하게 두시고 엉덩이가 올라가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게끔 주의하실게요. 다시 네 걸음 걷고 올라옵니다. Roll up. 다시 손 머리 만세, 내쉬는 숨에 경추부터 둘, 후. 자, 손바닥 바닥 짚을 때 손목 무리 가지 않게끔 주의하실게요. 다시 네 걸음. 척추 마디마디 분절해서 쌓아 올려주시고 셋, 머리 위로 만세. 호흡은 참지 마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다시 네 걸음. 자, 서클 그릴 때도 견관절 같이 풀어주실 거고 넷. 자, 허리 꺾이지 않게 코어는 계속 집중해서 힘 써볼게요. Up. 서클. 자, 다섯. 후, 호흡 뱉어주시고 자, 손바닥 바닥 짚어서 네 걸음 내려갑니다. 어깨 아래 손바닥 위치하게 두셔야지 어깨 안정화가 될 수 있어요. 다시 올라올 때 엉덩이 위에 척추 하나 쌓아주시고 자, 손 머리 위로 만세 여섯. 자, 내쉬는 숨에 우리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도록 허벅지 안쪽 내전근도 신경 써줄게요. 다시 서클. 자, 일곱, 내쉬고 다운. 다시 하나, 둘, 셋, 넷, roll up. 자, 마지막이에요. 다시 손 머리 위로 만세, 내쉬고 다운.
자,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 잠시만 홀딩 해볼게요. 다섯, 넷, 자, 이때도 허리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셋, 둘, 하나. 자, 천천히 손바닥 전체 다 짚어주시고 올라옵니다. 그대로 손 바깥으로 크게 one circle. 자, 오늘의 메인 운동은 스쿼트, 와이드 스쿼트, 스쿼트 and toe touch 총 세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동작을 처음에 설명을 드리고 열 개씩 한 세트를 진행을 할 거예요. 바로 스쿼트 동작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두 다리는 골반 넓이보다 아주 약간 넓게 벌려놓은 상태에서 발가락은 이십 도 정도 바깥으로 턴아웃을 합니다. 양손은 가볍게 가슴 앞에 깍지 잡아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면서 깊게 앉았다가 후, 호흡을 뱉으면서 올라올 거예요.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밀고 앉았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고 내 두 번째 발가락 라인으로 열릴 수 있게끔만 체크해 주시면 돼요. 다시 엉덩이 뒤쪽으로 뺐을 때 허리가 말리지 않게 오리 엉덩이 계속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옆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관절을 접어서 엉덩이 뒤쪽으로 깊게 앉아요. 다시 호흡 뱉으면서 올라오시고, 자, 마시고 올라올 때 무릎을 탕 튕기지 마시고 앉았다가 내 골반뼈를 앞쪽으로 밀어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우리 엉덩이 밑쪽에 힘이 더 들어가실 거예요. 자, 바로 스쿼트 동작 열 개 진행을 해볼게요. 가슴 앞에 깍지 하시고 그대로 엉덩이 뒤쪽으로 밀면서 올라옵니다. 후, 하나, 마시고, 둘, 셋, 자, 오리 엉덩이 계속 유지하시고, 넷, 올라올 때 골반을 밀면서 엉덩이 조여줄게요. 다섯, 후, 자, 여섯, 후. 자, 무릎 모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일곱, 내려갈 때 엉덩이 늘어났다가 조이면서 올라와요. 자, 여덟, 후, 아홉, 후, 라스트 열, 후. 자, 두 번째 동작 와이드 스쿼트 동작 알려드릴게요. 두 다리는 골반 넓이의 일 점 오 배 혹은 두 배 정도 넓게 벌려줍니다. 발은 스쿼트처럼 바깥으로 이십 도 정도 턴아웃 한다라고 보시고 가슴 앞에 깍지. 자, 이번에는 허벅지 안쪽 내전근에 더 사용할 거예요. 자, 마시는 숨에 무릎을 좌우로 넓게 벌려주셨다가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다시 마시고, 자, 허벅지 안쪽에 늘어나요. 자, 올라올 때는 엉덩이 바깥쪽부터 조여주신다라고 생각하시고, 셋, 올라오시고, 자, 이번에 사이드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가슴 앞에 깍지 하시고 발바닥으로 지면을 눌러주시는 건 잊지 마시고 그대로 엉덩이 뒤쪽으로 빼면서 깊게 앉았다가 올라옵니다. 하나, 다시 무릎 좌우로 열어주시고 올라와요. 한 번만 더. 자, 오리 엉덩이 만든 상태 유지하시고 상체가 너무 숙여지거나 과하게 세워지지 않도록만 주의하실게요. 후. 자, 바로 열 개 동작 진행해 볼게요. 다리 골반 넓이 일 점 오 배 혹은 두 배. 가슴 앞에 깍지 바로 출발합니다. 하나, 마시고 올라올 때 허벅지 안쪽 조이기. 둘, 엉덩이도 조여주시고 셋, 발바닥 지면을 눌러내면서 위로 올라와요. 넷, 마시고 무릎 모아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섯, 호흡도 올라올 때 후, 여섯, 후, 다시 일곱, 후. 자, 무릎 계속 바깥으로 열어주셔야 돼요. 후. 다시 두 개만 더. 아홉, 후. 마지막 열. 내려가서 홀딩 할게요. 셋, 둘, 하나, up, 후. 자, 세 번째는 스쿼트랑 toe touch라는 동작을 같이 병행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근력을 키우기도 하고 유산소를 같이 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볼게요. 자, 자세 먼저 들어갑니다. 처음에 했던 스쿼트를 똑같이 따라 하실 거예요. 자, 그대로 앉았다가 올라오면서 내 오른손으로 왼쪽 발가락을 터치. 다시 스쿼트 앉았다가 올라와서 왼손으로 오른쪽 발끝 터치. 올라와서 터치할 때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다시 갑니다. 스쿼트 앉았다가 오른손으로 왼쪽 발끝 터치. 다시 둘. 자, 발로 축구한다고 생각하시고 뻥 차내세요. 셋. 다시 오른손 끝으로 터치. 자, 마시고 올라오면서 후 뱉어요. 자, 이렇게 동작을 총 열 번 들어갈 건데 우리가 다리가 양쪽에 있기 때문에 다섯 번, 다섯 번 교차로 해서 총 열 번 들어갈게요. 스쿼트, toe touch 동작 들어갑니다. 준비. 두 다리 골반 넓이, 가슴 앞에 깍지 하시고 출발할게요. 하나, 올라올 때 오른손 왼쪽 toe touch. 둘, 호흡 뱉어요. 셋, 후, 넷. 자, 다리를 더 천장으로 높이 차요. 다섯, 상체를 숙이지 마시고 다리를 더 높게 찰 거예요. 여섯, 후, 다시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자, 스쿼트 할 때도 무릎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마지막 열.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집에서도 간단하고 임팩트 있게 운동하실 때 저희 영상 보시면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